아, 마트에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저는 지금 롯데마트 토이저러스에 나와 있습니다. 아, 쪼물딱의 흔적이 가득합니다. 저는 오늘 4개만 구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출시한 해리포터 미니피규어 이렇게 4개 구매를 했습니다. 과연 어떤 녀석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집에 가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르로키TV 김아빠입니다. 5만원, 5만원, 5만원 레고 시간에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짠! 레고 71028 해리포터 미니피규어 시즌2 되겠습니다. 자, 오늘 9월 1일 발매된 제품이죠. 신제품을 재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 봉지당 가격은 4,900원이고요. 저는 4봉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럼 바로 언박싱하러 가시죠! 자, 오늘 제가 구매해온 해리포터 시즌2 미니피규어 이렇게 4봉지가 앞에 있습니다. 네, 여기 시리즈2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5세 이용과 제품 번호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오픈해 볼게요. 네, 첫 번째 봉지를 오픈하였더니 이렇게 해리포터 미니피규어 친구들이 프린팅되어 있는 종이가 한 장 들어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봉지에서 나온 친구는 7번 친구가 나왔습니다. 7번 조립해 볼게요. 네, 이름을 찾아보니까 릴리포터라고 하네요. 해리포터 엄마라고 하고요. 아마 여기 작은 아가가 들어있는데 이 아기가 이렇게 H라고 써있네요. 해리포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엄마는 지팡이를 하나 들고 있고요. 약간 오렌지 빛깔이 나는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의상 프린팅은 뭐 간단하고요. 네, 이 정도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봉지 오픈할게요. 네, 두 번째 봉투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여기 1번 해리포터가 나왔습니다. 오, 해리포터 대박이네요. 엄마랑 아들이 동시에 나온 순간입니다. 네, 해리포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에 똑같이 지팡이, 아까 엄마처럼 지팡이를 하나 들고 있고요. 그리고 손에는 이렇게 책 한 권이 들려 있습니다. 해리포터 혼혈 왕자에 나왔던 그 마법의 물약책이라는 뭐 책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 책을 지금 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 브릭이 이렇게 두 개씩 들어 있어요. 미니 피규어 한 봉지당. 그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해리포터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세 번째 봉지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봉지에서 나온 친구는 요 2번 알버스 덤블도어 교장님이 나왔습니다. 조립해볼게요. 네, 덤블도어 교장님입니다. 일단은 지팡이 색깔이 아까 해리포터랑 그 릴리포터랑 색깔이 다른 약간 베이지색 지팡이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인상착의가 수염이 이렇게 하얗게 멋지게 길러져 있고 머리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산타 할아버지 같은 모습도 있네요. 그리고 이쪽 손에는 불사조 폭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불사조 폭스도 프린팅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누가 봐도 마법학교 교장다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봉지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중복이 하나도 없었는데요. 과연 마지막 봉지까지 중복이 없을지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봉지에서 나온 친구는 요 6번 친구가 나왔고요. 6번 친구 이름은 그립 훅입니다. 훅. 네, 그립 훅의 모습입니다. 일단은 제가 기억나는 거는 그 마법사의 돌, 거기서 다이애건 앨리 거기 은행에서 본 도깨비 모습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 키가 작은 걸 표현하기 위해서 그 고정형 다리 브릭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손에는 그 그리핀도르의 검 이렇게 하나 들고 있고요. 이쪽 손에는 은행 금고 열쇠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일단 의상 프린팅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인상 깊은 게 이 도깨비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귀가 이렇게 튀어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핀도르의 검 이렇게 디테일이 훌륭한데요. 이렇게 빨간색 장식도 이렇게 달려있는 것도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일단은 중복이 하나도 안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5만원 레고 시간에서는 오늘 9월 1일 발매한 레고 71028 해리포터 미니피규어 시즌2를 언박싱 해보았습니다. 일단은 4봉지만 사왔는데 4봉지가 다 중복이 없어서 너무 만족했고요. 저는 오늘 릴리포터, 해리포터, 알버스 덤블도어, 그림 훅 이렇게 4명이 나왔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해리포터 굉장히 팬인데 저 언박싱 하면서 앞에서 지켜보면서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해리포터 팬이라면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미니 피규어인 것 같고요. 해리포터 팬이 아니시더라도 너무 귀여우니까 한번 구매하셔서 이렇게 전시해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는 미니 피규어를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